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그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하는 그 목, 어깨 이런데 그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명 땅콩볼이라고도 하는데요. 요것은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사실 수가 있어요. 가격도 아주 저렴해요. 그런데 이것이 볼 때에는 좀 우습게 보이는데 요거 사용 용도를 잘만 하면은 엄청 활용도가 많습니다. 저도 이것으로 어깨 목이 풀린 것, 이렇게 좀 많이 안 돌아가고 가용 범위가 작고 좀 이렇게 목이 안 돌아갈 때 요것을 이용해서 많이 풀었거든요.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 땅콩볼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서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요것을 한번 알려드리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겠다. 그리고 우리가 그 마사지 같은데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은 보통 5만원씩 하잖아요. 그런데 그것은 단점이 해는 사람이 계속 해줘야 되니까 약효가 끝나면 또 받아야 된다는 거지요. 그런데 이 땅콩볼을 이용하게 되면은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돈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, 금전적으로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을 해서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마사지를 하니까 내가 본인이 내 몸에 대해서 또 공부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걸 하면서 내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내 건강도 같이 좋아질 수가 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보통 어깨에 이 두반극근이라든가 이 승모근이라든가 이 견정 이쪽이 몰려 가지고 목이 잘 안 돌아가고 이렇게 하거든요. 우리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은 거북목처럼 앞으로 이렇게 나오셔 가지고 항상 어깨 쪽이 긴장이 되기 때문에 고기가 많이 몰려요. 이렇게 내려와서 꺾이는 부분, 요 부분이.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손이 안 자라가고 힘이 들기 때문에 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땅콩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의자에 앉으셔 가지고 땅콩볼을 이렇게 뒤에다 집어넣으시면은 땅콩볼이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가면은 땅콩볼을 여기다 딱 필요한 부분에 집어넣으시고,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. 호흡을 들어 마신 다음에 아주 아프게 좀 빡시게 해야 되니까 호흡을 들어 마신 다음에 호흡을 내뱉음과 동시에 한 10초 정도 계산을 놔서 자기가 체력이 좀 힘이 닿는 데까지 참을 수 있을 때까지 누르면서 그 부분을 이렇게 돌리면서 마사지를 해봅니다. 그러면 막 엄청 아프고 옆이 찌릿찌릿하고 별 증상이 다 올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뭔가가 느낌이 오고 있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돌립니다. 돌리면은 아픈 부분이 엄청 아주 아프죠. 막 어떤 때는 눈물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서 중간중간 호흡도 이렇게 잘 하시면서 이렇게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는 약간 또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지가 밑으로 내려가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또 요리 노력해 놓고 다시 한번 또 해보시면은 또 풀어봅니다. 아우, 여기는 저도 많이 풀었는데 그래도 아프네요. 이게 평상시에 우리가 손이 안 갔던 곳에도 이 땅콩볼을 이용하면은 다 이렇게 마사지가 돼서 산소 혈액순환이라든가 산소 공급, 그 다음에 근육의 이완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경락 마사지도 같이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다시 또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은 허리 쪽으로 내리셔가지고 또 허리 쪽에다 이렇게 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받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놓고, 그다음 또 내리면은 척추 마디, 우리가 경추 7마디, 척추 12마디잖아요. 흉추. 근데 흉추를 내려오면서도 계속 마사지가 가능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상당히 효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목 뒤에 같은 경우에는 또 목 뒤에도 하는 방법이 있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하시는 방법은 뭐 아버님들이 이제 더 잘 활용하시겠지만은 제가 할 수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땅콩볼을 잘 이용하시면은 아주 효과적인 마사지를 생각보다 큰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. 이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자, 오늘은 땅콩볼을 이용한 마사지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